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참문티비의 최종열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길을 걸어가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아, 로마 복음화의 중요한 기초를 놓는 대전도자 바울이 자기의 사역을 마무리하는 단계에 가서 자기에게도 아주 중요한 동역자들이 있었어요. 그가 바로 디모데, 두기고, 또 이런 사람들이에요. 오네시모. 이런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하고 함께 로마, 길도자 마귀 마차, 마귀가 들어오는 통로, 마귀 문화의 발상지와 같은 세상 나라를 정복하고 다스리기 위해서 사단의 나라가 세상 나라에 개입을 하도록 역사하는 것이 바로 사주를 풀고 운명을 점치는 걸, 점친다는 것을 과연 아는 분이 얼마나 될까요? 연, 월, 일, 시. 그래서 연주, 월주, 시주, 일주, 시주 이래서 거기에 천간에서 네 글자, 십이지지에서 네 글자를 따서 여덟 글자를 가지고 그 사람의 운명을 점치는 거예요. 이거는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인간을 가두는 작업이 바로 그런 작업인데 이 자체를 알아도 어찌할 바가 없어요. 그래서 운명을 바꾸고 팔자를 고친다는 것은 전혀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런 흑암 혼돈 공허로 다 죄로 인한 사망의 법 아래 살아가고 있는 인간을 딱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구원자, 여자의 후손 메시아를 갖다가 허용한 거예요. 그래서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이 땅에 오는데 뱀의 머리를 박살내고 죄로 인한 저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희생제물에 대해서 피제, 보혜의 피를 흘려줬고 사망권세, 지옥권세를 깨뜨리기 위해서 부활, 다시 살아났다. 야소. 삼불능의 해결자 그리스도, 생로병사의 비밀을 푸는 야소, 야소, 조선. 참 이런 단어 하나하나가 얼마나 그 운명을 바꾸고 팔자를 고쳐주는 단어가 되는지 모르죠. 그래서 빛이 이스라엘의 빛이 있었고 하늘과 땅을 나누라 그러니까 하늘과 땅으로 나누어지고, 묻은 드러나고 물은 하나로 고여라 그러니까 바다와 육지가 창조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 생기를 불어넣고 연한과 사시와 징조와 일자를 이루라 명령 한마디 하니까 삼라만상 우주가 다 돌아가기 시작하죠. 자전, 공전 이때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연한과 사시와 징조와 일자를 이루라고 명령하면서 다, 다 돌아간 거예요. 흑암 혼돈 공허 속에 있는 지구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었던 그 하나님이 인간을 흙으로 지으시고 흙으로 지으시고 코에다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으로 지음받았던 인생들, 재창조되듯이 연, 월, 주, 일시, 일주일이라는 주간을 통해서 재창조의 응답을 받아갈 때 운명도 바뀌고 팔자를 고치는 것, 이거를 아는 동양 철학 박사가 있나요? 이 비밀을 아는 자님들 계시나요? 오늘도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걸 잘 알았기 때문에 로마를 복음하기 위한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다 끝나고 마무리를 짓고 로마 향해서 가는 로마 복음화를 놓고 디모데에게, 두기고에게, 오네시모 같은 사람들에게 그때 메시지를 다 남길 때 쓰는 말이었어요. 내 아들아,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라. 그래요. 따라다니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줘버리면 피할 수가 없지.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누구에게 주어질까요? 전도와 선교라고 하는 걸 단어를 가슴에 품은 그 사람에게, 그를 이름하여 전도자라 하잖아요. 전도자의 기도 속에 있는 시더스 사태를 통해서 시더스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제사장 나라로 세워가고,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여호와가 하나님 되신 것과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천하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여러분들, 그동안에 땅의 주인이 돼보고 정말 울트라 부자가 돼보겠다는 것, 이런 꿈과 비전을 담아놓고 초밥집 먹고, 초밥 먹고 파라볼라 카, 카페에서 차 마시고 가맹점 가서 열심히 쓸 때는 참 좋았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잠깐 맛봤지만 그와 같이 농수축산물을 가지고 완전히 먹거리를 제공해 줘가면서 실제 땅의 주인이요, 에덴의 축복을 회복하는 참 건강 나라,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이거에 대한 꿈과 비전이 빈약했던 거예요. 누가? 이상은 안수 집사께서. 그래도 그런 걸 언약으로 붙들고 시도하니까 하나님의 응답을 줘서 이렇게까지 키워본 거예요. 이십삼만 명까지 모아봤고 삼조 삼천억이라는 돈까지 모아봤던 거예요. 그러면 지금 바로 많은 것 갖고 역사가 일어나 그렇지 않아요. 오병이어의 기적 잘 베풀어요. 딱 하나. 정말로 영혼 클리닉, 정신 클리닉, 몸 클리닉, 삶 클리닉 하는 영적으로 정신적, 육체적, 사회적 면역력을 갖출 수 있는 이 다섯 가지 힘을 공급하는 걸 보고 전인 건강이라고 하는 말을 하시는 거예요. 다섯 가지 면역력을 딱 갖춰가려고 하다 보니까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 그게 바로 영적 서밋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with, 전체와 함께하는 oneness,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가장 먼저 망가졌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정말 도둑맞은 인생을 찾으면서 내 몸을 돌보고 아끼고 사랑하는 증거를 가진 증인이 딱 세워져서 그 사람을 통해 갖고 모든 것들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 그런 시더스 부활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이제 시작해야 될 단계가 와 있는 거예요. 그걸 담아내서 보여줄 수 있는 게 언약, 하늘의 뜻이 땅의 뜻이 이어져서 재앙을 물려내고 영혼이 구원받고 정신이 지정의로 고침을 받고 육체가 나음을 입고 삶을 회복하고 가난의 저주는 떠나고 경제를 정복하고 문화를 다스리는 능력자가 세워지길 원하지, 돈만 움켜쥐고 명예만 움켜쥐고 모든 걸 움켜쥐려고 하는 이런 탐심이 가득한 사람들 통해서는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딱 보면서 간단한 거, 내 몸을 돌보고 아끼고 사랑하는데 영혼 클리닉, 정신 클리닉, 몸 클리닉 첫 번째가 내 육체의 생명인 피 관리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 그리고 세포를 배양할 수 있는, 세포 배양할 수 있는 지식. 그래서 내 몸을 돌보고 아끼고 사랑하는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 공부가 가장 시급한데 이거를 못했기 때문에 이걸로 시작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시더스는 살아납니다. 지금 저는 앞으로 제가 참건강 전도운동 매뉴얼 속에 영양의 균형이 딱 잡혀있는 통곡식을 갖다 발화시키는 방법과 함께 에너지를 갖다가 가공시키는 방법과 함께 정말로 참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길을 안내하는 참건강 전도운동을 통해서 시더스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제사장내로 세우고 그리고 전 세계에 여호와가 하나님 되신 것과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고 부활하시고 지금도 보좌에 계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이 사실을 증거하는 전도자의 선교자의 인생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이 언남 요양병원을 갖다가 세워야 될 이유를 깨닫게 해주고 거기서 완전히 회생병원의 역할을 담당하면서 이렇게 될 때 진짜 이십삼만 명과 그 가족들 다 담원해서 백만 명대, 이백만 명대, 그리고 이천만이라고 하는 울트라 부자가 이십 개 나라에 갖다가 하는 이런 것들은 실제로다가 만들어내는 이 꿈과 비전을 갖고 새로 시작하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라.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내게 보고 들은 바 된 대로 충성된 자들을 가르치다. 그들이 또한 가르칠 수 있으리라. 참건강 전도가 무엇인지 그리고 참건강 선교가 무엇인지를 깨달은 그 제자들이 일어날 때 시더스도 살아나고 울트라 부자도 되고 땅의 주인도 되고 대한민국을 제사장내로 세워서 참건강 나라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응답에 함께하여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제가 언남 요양병원을 회생병원으로다가 언약을 주셨고 언제 어느 때 이것이 세워지느냐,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하나님이 준비한 사람들과 하나님이 방법대로다가 세워집니다. 지구상에 영원 카운슬링 해주는 병원이 있습니까? 정신을 지적이로다 반듯하게 세워주는 사상정화 지식세탁 말을 걸러내주는 그런 병원이 있던가요? 그리고 한 개의 세포로 잉태했다가 이조 개의 세포를 가지고 출생을 하는 것이 태아요. 여기서부터 생육번성 충만해갖고 늘어나서 성인이 됐을 때 육십조 개에서 백조 개의 세포로 다 성장하는 거예요. 이 육체의 생명인 피관리와 세포 배양하는 먹거리를 가르쳐주는 병원이 있던가요? 실제로 이와 같은 것을 사실적으로 다 해줄 수 있는 병원이 이 땅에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숨쉬기 운동, 밥 먹는 운동, 근육 운동, 기도 운동 이런 걸 가르쳐주는 요양병원이 있던가요? 실제 전무후무한 이런 병원들을 세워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거 할 수 있는 요양병원이 있으면 제가 안 해갔습니다. 이런 요양병원이 어떤 요양병원이 왜 필요한지도 정리가 안 돼 있고, 회생병원이란 말이 뭘 하기 위한 회생인가도 정리가 안 돼 있는데, 그거 할 수 있는 사람과 아무것도 준비가 안 돼 있는데 병원만 딱 짓는다고 해결되나요? 그리고 이성희 변호사님은 신탁 자산을 갖다가 보관하고 있는 전당포 주인과 같은 분이요. 그리고 실제 물건을 맡긴 사람들이 정말 내가 뭐야, 이거를 물건을 찾아갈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걸 놓고 각자 살려내는 것보다는 자기들끼리 뭔가를 이익 따라서 쫙 모였다 헤어졌다 이걸 반복되고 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시스템 코리아, 시더스 그룹, 해피캐시 이런 것들은 정말 내가 그 속에 하늘의 뜻과 계획을 담아서 이 땅의 주인으로 대한민국을 제사장내로 세워가면서 전 세계의 이십 개 나라를 갖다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참, 네? 능력 있는 건강한 나라 제사장 나라로 세워가는 이 하나님의 언약을 붙드는 그 사람을 통하고 여기에 힘을 실어주는 시더들이 모여서 전체를 살려놓게 되는 새로 시작되는 그런 시간표가 지금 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뜻이 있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해서 함께 가장 근본 기본 기초를 반듯하게 세워가는 그런데 동참하여 주시기를 당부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